여기도 3일차 튀르키예 3일차 관광 마케도니아 마지막 순서인 박물관에.
화장실 이용하고 또는 지금 이용하시더라도 이따가 내려오세요. 자, 이곳에서 자유로 관람을 하시게 될 거예요. 박물관 안에는 하나의 이렇게 길을 따라서 관람을 하시게끔 되어 있습니다. 저 뒤에 어디 누구까지 들어오셨어요?
반짝반짝.
반짝반짝 좀 해주세요. 우리 28분이 다 통과가 안 되면 가이드님이 못 들어와요. 거기에 인원 파악이 됩니다. 먼저 들어오신 분들, 예, 먼저 차량 이게 인원이, 예, 파악이 되거든요. 자, 괴레메요. 괴레메. 우리 버스가 진입을 하면서부터 뭔가 이 건물들이 남다른 게 보였을 거예요.
그다음에
네.
자, 다양한 색상의 건물, 이 지형을 보았던 것이 우리 지프 차량 투어의 목적이었다면, 여기는 처녀군락에 이제 수도사분들이 제자들과 함께 생활했었던 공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안에서 발견된 성화, 개인 교회들이 이 안에서 발견이 되는데요. 이 개인 교회들이 발견된 장소 안에 이러한 프레스코화들이 이제 발견이 됩니다. 단 이것의 문제점이 뭐냐, 빛이 들어가면 이게 훼손이 돼요. 훼손이 되니까 이것을 우리에게 전부 다 오픈하진 않아요. 1년에 한 점 아니면 두 점 이렇게 오픈을 하게 되는데요. 여러분들은 오늘 한 점 정도 만날 수가 있고요. 더 열심히 바쁘게 움직이시면 밖에 나오시면서 주차장 쪽으로 나오시다가 아까 주차장 쪽에서 이동하다가 왼쪽에 긴 계단이 하나 있었을 거예요. 그 계단을 올라가면 하나가 더 오픈을 될 때가 있는데 거의 닫혀 있어요, 요즘에. 그래서 이따가 열심히 올라가 보시면 버스가 지나가는 길입니다 라고 말씀드렸던 그 장소, 거기를 올라갔을 때 거기가 열려 있으면 아, 우리 가이드 있다, 로컬 가이드 있다 라고 하시면은 들어갈 수 있는 장소인데요. 자, 여기에 있는 이야기들은 다 성경의 이야기와 예수님의 이야기들이 함께 있어요.
자, 여기는 수도사들이 생활을 했던 장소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곳에서 이들이 일반적인 성도들이 생활을 했던 장소가 아니에요. 믿음의 뿌리를 갖고 생활했던 이 장소는 평균적으로 제일 많은 사람들이 거주했던 시기가 언제냐면은 11세기에서 13세기로 추정을 합니다. 자, 11세기에서 13세기에 추정하는 이 시기에 가장 많은 사람들이요, 자기들의 믿음 마음대로 생활을 하던 시기가 있었던 거예요. 그 중에서 바로 이 그림에다가 후에도 치중하는 시기가 있었다고 해요. 자, 이 안에는요, 한 인물의 이야기가 전해지는데요. 여러분들은 이 오른쪽으로 지금 저분들이 올라가는 쪽으로 가서 우측에 가면은 한 인물이 바로 카파도키아의 총독이 있었어요. 누구? 바르바로스라고 하는 인물이 있었는데, 자신의 딸이요, 예전에 기독교 신자하고 사랑에 빠졌다고 해서 딸을 죽인 인물이에요. 절대 그걸 용납할 수가 없다라고 해서. 그런데 후에 본인이 개종을 하고 기독교 신자가 되고 이곳에 와서 모든 제사를 헌납하고 그리고 이곳에서 개인 교회를 짓고서 이렇게 생활을 했는데, 오른쪽부터 열려있는 곳에 들어가 보시면요, 어떤 곳이 형성이 되어 있냐면은 가운데 돔, 그러니까는 우리가 알고 있는 정교회 성당 모습이죠. 돔이 있고 앞에 예배드리는 제단이 있고 좌우측에 코끼리 다리처럼 반원이 이렇게 형성이 돼 있어요. 그러면서 자, 만약에 사과가 그려져 있으면 사과, 뱀이 그려져 있으면 뱀, 이런 식의 그림이 있으면 그 교회를 그렇게 불렀어요. 자, 왜 그렇게 불렀냐면 그들이 조심해야 되는 것을 그들이 그려놨는데요. 무조건 이런 화려한 그림이 다 남겨져 있던 것이 아니에요. 이런 그림들은 하나의 색채를 칠하고 비둘기의 흰자로 이거를 코팅을 해서 말리고 그 다음 옆에 색채를 칠하고 흰자로 이거를 코팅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쪽에 보시면 저기에 작은 구멍들이 보일 거예요. 비둘기를 키웠던 계곡들이 함께 존재합니다. 그래서 카파도키아 안에는 비둘기의 계곡이 굉장히 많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네, 비둘기가 이 통신수단도 됐지만 많은 풀소파에 그 흰자를 썼던 흔적도 남겨져 있다고 하는데요. 자, 이 안에서 그들이 사용했었던 주방도 남겨져 있고 개인 교회에 가면은 그 안에서 발견된 유골들도 남겨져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도 가면 성당 안에 그 추기경님들이 잠들어 계시는 것과 같다고 보시면 되세요. 만약에 그름이 있으면 그들이 사용했었던 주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 계단을 쫙 위로 올라가서 오른쪽으로 내려가는 곳이 있어요. 바르바로스 교회 다음으로 제가 그곳까지는 함께 할 거예요. 여러분들 속도대로 보실 거고요. 길은 하나예요. 원길이에요. 딱 이렇게 일방통행 가셨다가 한 바퀴 돌고 다시 내려오면 이 길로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시간은 충분해요, 여러분. 자, 안에 들어가서 사진 찍으실 수 없고요. 저희 가이드들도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 같이 이렇게 들어가실 수도 없어요. 한 줄로 들어갔다가 한 줄로 나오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다 저마다의 속도대로 보셔야 됩니다. 자, 우리 지금 시간 3시 45분을 향해 가고 있는데요. 이 안에서 발견된 유골 저거 가짜인가요? 진짜입니다. 다 진짜 발견된 거 그대로 놔둔 것인데, 많은 분들이 몰래 사진 찍다가 들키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런 거는 하지 않도록, 네, 하지 않도록 하시고요. 버스에 3시 50분, 아, 4시 50분, 4시 50분까지 와 주시면 됩니다. 대신에 내려오시기 전에 화장실 급하신 분들은 이곳에 화장실 들렸다 오실 거고요. 이곳에서 와이너리까지 어느 정도 시간 보냐면 한 20분 봅니다. 20분. 네, 와이너리에서 호텔까지 5분 봅니다. 5분. 네, 5분 보니까 5분 10분 이내에 우리의 목적지까지 다 도착하니까, 네, 그거 감안하시고요. 자, 가장 먼저 이 오른쪽이 예전에 수도사들이 생활을 했었던 군락지의 계곡이다라는 것을 1차 기억하시면서 가실 거고요. 여기 첫 번째 오픈되어 있는 장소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신기 꺼주시고요. 저는 그 중간 바르바로스 교회에 있는 장소 거기까지는 함께 할 거예요. 여러분들 그대로 보셔주시면 여러분. 자, 수신기 꺼주세요.
그건 동영상도 못 찍겠네.
예, 안에 들어가면 못 찍으세요?
아, 여기서 그냥 설명하고 말아야 되겠다. 아,
누구 없으면 찍어도 돼요?
예?
누구 없으면 찍어도 돼요?
예. 아, 수도사들이 이 굴 속에서 살다가,
이런 거는 왜 해놨냐면은 이 여기 그 풍화 침식이 이게 깎여 나가잖아요. 그거 보호하려고 이거 다 씌워놓은 거예요.
예,
우리 선생님 저기 보시고 오셔요?
예.
오신 분들은 먼저 보세요.
자, 여러분, 여기가 수도사들이 11세기에서부터 13세기 그 사이에 이곳에 많이 와서 교회를 세우고 이렇게 돌을 파가지고 저 굴 속에서 다 숨어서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희생한 분들이 옛 모습이 여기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방교회는 또 이거는 개인 교회도 있다고 합니다. 지금도 저 보니까 사는 사람이 있는 것 같네요. 무통이 있고 빗자루가 있는 거 보니까. 한 교회를 보겠습니다.
성모님이랑 무조건 자세가 있는 안으로 들어가세요. 사장님 안에 들어가세요. 우리가 여기서 그렇죠. 근데 저거는 아니죠. 예. 왜냐면은 그 콘스탄틴의 어머니를 성인으로 해가지고 왜 이 동유럽 여행을 하다 보면은 헬레나 교회가 엄청 많잖아요.
알았어.
선생님 조심하세요. 여기 저 하시는 분 있으면 핸드폰 뺏깁니다.
촬영 금지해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